일론 머스크, 빌 게이츠, 워렌 버핏. 도저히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ESS 에너지 저장 장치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빌 게이츠와 사이가 좋지 않습니다. 빌 게이츠가 과거에 테슬라 주식을 공매도한 사건 때문에 사이가 틀어졌죠. 워렌 버핏과는 애초에 투자 철학에서의 차이가 크고요. 그럼에도 이에스에스에 대해서는 유독 의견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한번 보시죠. 이게 바로 테슬라가 자랑하는 거대 이에스에스인 메가팩입니다. 엄청나죠? 흔히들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로 알고 있지만 확실한 캐시 카우 역할은 이 메가팩을 비롯한 에너지 사업입니다. 실제로 이번 삼 분기 테슬라 실적에서 자동차 부문은 작년 대비 육 퍼센트 성장에 그쳤지만 ESS 에너지 부문은 사십사 퍼센트 성장을 보였거든요. 여기서 번 돈으로 차세대 사업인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택시에 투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의 성장 핵심은 전기차가 아니라 이에스에스인 거고 여전히 이에스에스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ESS 시장은 이천삼십사 년까지 약 칠천조 원 시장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도대체 이에스에스에 왜 다들 열광하고 있는지, 그리고 십일월 한 달 동안 주식시장을 선도할 세계 일 위 국내 ESS 대장주는 무엇인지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에스에스가 이렇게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신재생 에너지의 간헐성을 해소하는 건데요. 쉽게 말해 태양광 발전은 낮에만 전기를 생산할 수 있죠. 낮에 생산한 전기를 저장해뒀다가 태양이 없는 밤에 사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풍력 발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제 바람이 불지 모르니까요. 이 친환경이란 키워드는 앞으로 계속될 메가 트렌드이고 그 핵심에 이에스에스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ESS 수요가 폭발하는 이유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인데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전력을 미친 듯이 잡아먹는다는 것은 다들 아시죠? 대형 데이터 센터 기준 한 개가 원자력 발전소 하나가 생산하는 전기를 단독으로 사용한다니 말 다 했죠. 더 문제는 단 일 초라도 전기가 끊기면 천문학적인 손해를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 한순간도 끊기지 않는 전력 공급, 즉 고신뢰 전력 공급 시스템이 필수입니다. 결국 이에스에스는 배터리 셀 자체뿐만 아니라 이 셀의 충방전 상태를 최적화하고 전력망에 연동시키는 소프트웨어 시스템 능력까지 갖춘 에너지 자본인 셈이죠. 이 정도면 이에스에스가 중요한 것은 충분히 아셨을 테고 글로벌 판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는 테슬라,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림을 이해하시면 충분한데요. 먼저 테슬라는 시스템 통합의 최강자입니다. 메가팩을 통해 시스템 분야를 주도하는데 테슬라의 압도적인 강점은 바로 이 이에스에스를 가장 효율적으로 매니지먼트하고 전력 효율을 극대화하는 비엠에스, 즉 배터리 관리 시스템과 이엠에스라는 에너지 관리 시스템 소프트웨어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터리, 즉 저장 용량 자체로만 보면 현재까진 중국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데요. 아이이에이 집계에 따르면 작년 기준 글로벌 ESS 점유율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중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비결은 바로 엘에프피 배터리인데요. 엘에프피는 니켈, 코발트 대신 흔하고 저렴한 철을 사용해서 원가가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낮습니다. 중국의 굴지 배터리 기업인 씨에이티엘, 비와이디 등 중국 기업들은 이 엘에프피를 무기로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전 세계 ESS 시장을 빠르게 잠식한 거죠. 하지만 원래 이에스에스의 일 위는 우리 한국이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는 ESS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백 퍼센트 충방전을 자주 하는 잘못된 요금 제도로 설계되었는데요. 이젠 전기차가 많아지면서 배터리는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한다는 상식이 잘 알려져 있지만 당시에는 부족했던 거죠. 백 퍼센트까지 충전을 지속하다 보니 화재가 발생하게 되었고 전기를 사용하는 곳 가까이 설치해야 효용성이 극대화되는 이에스에스의 특성상 화재는 굉장히 치명적이었던 거죠. 이 화재 리스크와 중국 엘에프피의 저가 공세가 겹치면서 우리나라가 글로벌 주도권을 빼앗기게 됐던 겁니다. 결국 ESS 시장의 판도는 가격과 시스템, 그리고 안정성까지 이 세 가지 요소를 누가 동시에 잡느냐에 달린 겁니다. 자, 어떠신가요? 저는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은 전력이라고 생각하고요. 그중에 이에스에스가 가장 중요한 섹터라고 생각하는데 동의가 좀 되시나요? 그런데요, 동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는 별개로 전 세계 최고 부자들은 이에스에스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고요. 우린 투자자로서 이 팩트를 우리의 돈으로 연결시키는 것이 제일 중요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다시 중국의 ESS 점유율을 뺏어올 수 있는 시나리오를 살펴볼 텐데요. 이게 되게 재밌는 스토리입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 돈 되는 이야기 시작됩니다. 집중해서 봐주세요. 앞서 말씀드렸듯 중국은 엘에프피라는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가 판을 뒤집는 신의 한 수를 뒀는데요. 이 표를 보면요. 현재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 셀에 대한 관세는 육십사 점 구 퍼센트에 달하고 내년에는 팔십이 점 사 퍼센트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ESS 최고 시장인 미국에서 중국이 가격 경쟁력을 잃게 되는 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줄여서 아이알에이를 알아야 하는데요. 에너지 안보 강화, 기후변화 대응, 미국 내 제조 및 공급망 구축을 통한 인플레이션 감축을 목표로 하는 법입니다. 쉽게 말해 중국을 견제하면서 친환경 에너지 관련 모든 공급을 미국 내에서 직접 하라는 법이죠. 핵심은 대규모 세액 공제를 해주면서 우방국들 중 기술력이 있는 기업들이 미국에서 생산하는 것을 장려하는 것인데요. 투자 세액 공제라고 하는 아이티씨에서는 친환경 에너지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비용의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세액 공제 혜택을 주고 있고요.
에이엠피씨라고 해서 첨단 제조 생산 세액 공제는 미국 땅에서 배터리를 생산만 하면 현금으로 보조금을 돌려주는데, 배터리 셀은 킬로와트당 삼십오 달러를, 배터리 모듈은 킬로와트당 십 달러를 보조해줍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까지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가 미국 현지에 대규모 배터리 공장을 짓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지금 트럼프와 시진핑은 싸우고 화해하길 반복하지만 미국은요, 지디피 수준을 육십삼 퍼센트까지 따라온 중국을 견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기조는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의 장기적인 호재가 된다는 뜻이죠. 여기까지 중국의 가격 경쟁력에 대항할 수 있는 미국의 강력한 정책 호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왜 이에스에스가 우리의 돈으로 연결되는지 이제는 슬슬 감이 잡히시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이어서 이제는 중국에 대항하는 우리나라 배터리 기업들의 기술력 측면을 살펴볼게요. 먼저 엘지에너지솔루션부터 보겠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번 분기에 정말 의미 있는 규모의 흑자를 냈습니다. ESS 사업이 큰 기여를 했는데요. 이미 미국의 엘에프피 공장을 설립했고 운영 중이고요. 알다시피 이 타이밍에 맞춰서 테슬라의 ESS 메가팩에 들어가는 육조짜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죠. 현재 이에스에스의 주력은 중국이 주도하는 엘에프피입니다. 우리나라도 따라가고 있는 형국인데 엘에프피는 어마어마한 가격 경쟁력이 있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에너지 밀도가 낮다는 건데요. 에너지 밀도란 쉽게 말해 같은 크기에 얼마나 많은 용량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더 작고 가볍지만 강한 배터리의 척도를 나타내는 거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엘에프피를 대체할 엘엠알 배터리를 개발 중입니다. 엘에프피는 리튬, 인산, 철이 들어가는데 엘엠알은 리튬 망간 리치라는 소재가 들어가서 엘엠알이고요. 놀라운 것은 엘에프피보다 가격이 더 저렴한데도 에너지 밀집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이게 상용화되면 중국산 엘에프피를 대체할 게임 체인저가 되는 것이죠. 우리의 돈이 될 키워드니까 엘엠알이란 단어 꼭 기억하시고요. 이건 따로 빼서 뒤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자, 그래도요, 결국 배터리의 최종 종착지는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기존에 나온 배터리들이 화재가 발생하는 이유가 액체 전해질이 들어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런데 이 전고체 배터리는 젤리 같은 고체 형태의 배터리이기 때문에 화재 발생에서 자유하고요. 또 에너지 밀도가 획기적으로 높아져서 꿈의 배터리라고 불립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역시 고분자계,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 중인데요. 궁극의 전고체는 황화물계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이천삼십 년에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전고체 배터리의 가장 빠른 국내 배터리 기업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세계 최초 상용화를 목표로 기술 개발에 뛰어들고 있는 중인데요. 이 상용화, 양산 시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양산을 가장 빠르게 하는 기업이 시장을 선점하고 주문받은 물량으로 대량 생산 체제를 들어가게 되면서 생산 단가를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엘에프피의 가격 경쟁력으로 세계 시장 점유율을 차지했던 중국처럼 되는 거죠. 특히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 이 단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에너지 밀도가 낮아서 아무도 엘에프피 배터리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었는데 테슬라에서 사용하기로 과감히 결단했거든요. 아무튼 이 전고체 배터리의 유일한 단점은 가격이고 누가 먼저 양산을 시작해 대량 생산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느냐의 싸움입니다. 그렇다면 엘에프피든 엘엠알이든 무시하고 세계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독보적인 기업이 될 수 있는 거죠. 에스케이온도 그래서 기존 이천삼십 년이었던 양산 시점을 일 년 앞당겨서 이십구 년에 양산을 시작하겠다고 최근 발표한 거고요. 자, 이렇게 우리나라 배터리들이 기술적인 우위도 점점 다시 가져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엘엠알과 꿈의 배터리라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세계 최초 양산을 통해서요. 자, 이제는 슬슬 이에스에스가 진짜 돈이 되겠구나 라는 확신이 좀 드시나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전고체는 삼성 에스디아이, 엘에프피와 엘엠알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여기에 에스케이온까지. 이 세 기업이 가장 큰 수혜는 맞지만 여기서 우린 큰 돈을 벌 수 없습니다. 대기업들은 사업 capa가 워낙 크기 때문에 하나의 사업 부문의 성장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하지는 않기 때문이죠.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힌트는 이미 지금까지 영상에서 다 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딱 두 종목, 앞에서 약속드렸듯 십일월 한 달 동안 주식시장을 선도할 세계 일 위, 국내 이에스에스 대장주 두 개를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엘에스일렉트릭입니다. 먼저 두 가지 사업 구조를 알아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전력 인프라 사업인데 원래 이게 본업이죠. 지금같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폭증할 때 이 인프라 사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엘에스일렉트릭은 데이터 센터의 전력망을 연결할 때 필수적인 배전반, 변압기, 전력 솔루션 같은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이고요. 최근 영국의 배전반 기업인 일렉시스와 합작해서 데이터 센터용 배전반 개발을 진행하면서 유럽 시장 진출도 나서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의 최대 수혜를 입는 전력기기 분야의 국내 최강자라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이에스에스 통합 시스템입니다. 이에스에스는 단순한 배터리, 즉 에너지를 저장하는 것을 넘어 이 배터리들을 전력망에 연동하고 효율을 극대화하는 시스템 통합 기술이 정말 중요합니다. 테슬라의 메가팩처럼요. 엘에스일렉트릭은 이 이에스에스 시스템 통합과 운영 솔루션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 인프라뿐 아니라 이에스에스 통합 시스템까지 동시에 선점할 수 있는 압도적인 기업이란 거죠. 이미 일본, 북미 등 이에스에스 대규모 계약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미국 최대 전력시장 중 하나인 캘리포니아의 빅록 이에스에스 프로젝트라고 해서 사백 메가와트시 규모의 대형 이에스에스를 성공적으로 구축하고 상업운전에 돌입했고요. 이 규모는 일반 가정 약 사만 가구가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입니다. 대단하죠?
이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세계적으로 ESS 통합 시스템 기술을 또 한 번 인정받았습니다. 단순한 장비 납품을 넘어 배터리 상태 점검, 유지 보수, 원격 모니터링까지 운영해서 전 과정을 지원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 정도면 국내 ESS 대장주라고 불릴만 하죠. 이미 주가가 많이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단기 테마로 볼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할 기업임이 분명합니다. 자, 이제 다음 종목입니다. 제가 앞에서 엘엠알이라는 키워드 꼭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이 엘엠알이라는 키워드에서 올해, 아니 내년까지 증시를 압도할 기업이 나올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기존 중국산 엘에프피를 대체할 game changer 엘엠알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기업, 이어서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기 전에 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건 바로 신뢰할 수 있는 진짜 돈 되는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보통 많은 채널들은 실계좌를 오픈하는 경우가 많지만 진짜인지 조작인지 알 수가 없고요. 실제로 조작하다가 발각돼서 망신당한 사례도 적지 않죠. 근데 우리 채널이 전해드리는 정보가 그간 얼마나 정확했는지 이 표를 잠시 보시죠. 최근 소개한 종목들 약 보름간 최고 수익률 합이 이백육십오 점 영일 퍼센트네요. 평균 상승률은 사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렇게 우리 성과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리치맥스 채널은 영상에 올릴 종목도 구색 갖추기용은 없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장기 투자 안에 스윙 투자가 있고 스윙 안에 단기 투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장기적으로 상승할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종목 선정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누르셔서 제대로 된 투자 정보 꾸준히 얻어가시길 바라고요. 그런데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좋은 종목을 알려드려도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다 보면 못 샀다, 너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사실 여러분들은 전부 바쁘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스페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냥 제가 종목을 콕 집어드리려고요. 참가비는 전액 무료이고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것 외엔 어떠한 요구 조건도 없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초기 투자금을 설정하는 건데요. 신뢰가 쌓이기 전까진 백만 원 정도로 부담 없이 시작하길 추천드리고요. 공부 목적으론 모의 투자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을 편하게 매수하면 되는데요. 방식은 한 종목 릴레이 매매라서 한 종목이 목표가에 도달하면 다음 새로운 종목을 보내드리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진행 방식이 굉장히 깔끔하죠. 세 번째, 수익이 발생하면 수익률 인증 한 번씩 보내주시면 되는데 물론 모의 투자 인증도 괜찮습니다. 저는 실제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은 거라 매매 참여 없으신 분들은 제외하고 새로운 분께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이 나면 이 정도는 어렵지 않으시잖아요? 자, 한 종목 릴레이 매매를 하는 이유는 저를 위해서입니다.
단 한 종목도 허투루 나가지 않도록 장인 정신으로 엄선하고 또 엄선해서 나가기 위해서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거든요. 물론 최종 투자 판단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지만 허투루 종목 나가지 않으니까 종목명 보면서 천천히 신뢰부터 쌓으시길 바랍니다. 기간은 신청 후 삼 개월입니다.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저랑 같이 수익 제대로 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 오픈합니다. 공일공 팔일구구 칠이육삼으로 부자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야 합니다. 너무 많으면 수급이 꼬이기 때문에 딱 삼백 분에게만 기회를 드리고 있고요. 그 이상은 받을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아쉽게도 삼 개월이 지나거나 수익 인증이 없으신 분들은 자동으로 제외가 될 건데 많은 분들이 문의하신 대기자 제도는 형평성 문제로 없앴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지금이 새롭게 나온 자리를 차지할 유일한 기회입니다. 부자입니다. 여기 제 번호로 정확히 부자라고 보내주셔야 신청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진짜 중요한 ESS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엘엠알 핵심 소재 기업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엔켐입니다. 앞에서 알아봤듯 엘엠알은 이에스에스의 주류인 엘에프피를 대체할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엘에프피가 가진 낮은 가격이란 경쟁력을 가지면서도 에너지 밀도를 삼십 퍼센트가량 높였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지엠과 얼티엄셀즈라는 합작법인을 세우고 이천이십팔 년 엘엠알 상용화를 목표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엔켐은 바로 이 차세대 엘엠알 배터리에 들어가는 고전압 전해액 첨가제를 개발하는 핵심 기술 기업입니다. 이 첨가제 기술은 배터리 성능 향상에 필수적이고요. 엔켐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고전압 전해액 신규 첨가제 기술력을 인정받기까지 했습니다. 쉽게 말해 엔켐은 엘지엔솔이 엘엠알로 나아갈 때 가장 먼저 손잡아야 하는 소재 혁신 기업인 셈이죠. 이 뉴스를 보시죠. 엔켐은 지금 당장도 북미 전해액 시장에서 약 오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며 독과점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이미 이천이십삼 년부터 엘지엔솔과 지엠 합작사에 차세대 전해액을 공급하기로 계약까지 마쳤다는 겁니다. 현재 미국 시장 전기차 수요 둔화에 따라 테네시 공장 사업은 전면 백지화했지만 오히려 당장 돈이 되는 ESS 쪽으로 힘을 싣고 있는 상황이고요. 정리하자면 엔켐은 이미 현재 ESS 시장의 주류인 엘에프피 전해액을 과점하고 있는 동시에 게임 체인저인 엘엠알 첨가제를 통해 수십조 원 규모의 잠재적 성장을 확보한 겁니다. 또 그 고객사가 엘엠알 상용화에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일 수 있다는 연결고리까지가 주요 포인트죠. 왜 ESS, 그 중에서도 엘엠알 혁신 대장주로 엔켐을 소개하는지 이제는 명확히 이해가 되시죠? 수급 상황을 보면요.
최근 외국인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확인되고 있고 특히 연기금과 투신의 순매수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증시는 규모가 작아서 스마트머니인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차전지 섹터 전체가 상승하는 지금 가장 피크일 수 있는 십일월에 이 스마트머니가 어떤 움직임을 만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 예고를 잠깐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그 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잘 봤습니다 라고 한마디씩만 남겨주셔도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틀릴 수 있음을 겸손히 인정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 모두 성장하고 발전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유하게 소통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대박 뉴스가 터졌죠. 삼성 에스디아이와 비엠더블유, 솔리드파워의 협력 이슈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여기에 엄청 중요한 시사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영상이 인기가 있으면 다음 영상으로 삼성 비엠더블유, 솔리드파워 협력 최대 수혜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엘에스일렉트릭과 엔켐이 주인공이었다면 다음 편엔 더 좋은 종목들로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 많이 하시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지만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중간에 말씀드린 이번 스페셜 프로젝트 종목은 한 종목씩 릴레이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준비되어 있고요. 공일공 팔일구구 칠이육삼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설명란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링크를 활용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더 편하실 겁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되고 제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리치맥스의 첫 프로젝트 함께 해보시겠습니까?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치맥스팀 서지훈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